예, 좋은 일꾼의 네 가지 모델, 좋은 일꾼의 네 가지 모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도력이 있어야 됩니다. 지도력이라는 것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능력을 지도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사명이 뭐죠? 어, 복음 전파에 있겠죠. 그래서 복음을 효율적으로 전파하는 능력, 어, 이게 이제 리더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리더십, 영적 지도력 그러면 어, 복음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것, 어, 그것을 영적 지도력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적 지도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힘이 있어야 됩니다. 힘. 근데 인간 안에는 힘이 없습니다. 어, 사도 바울조차도 그런 얘기를 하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니까 우리 연약함이 다 있습니다. 근데 사명 감당하려고 그러면 어디선가 힘을 얻어야 되잖아요. 오늘 힘 얻는 그 위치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 힘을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제 제주 선교 이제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 힘을 얻어야 되는데 힘 없이는 못 하잖아요. 힘 없이 무슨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 힘은 예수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힘은 은혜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예수 안에 거하자, 은혜 받아야 된다. 그 이유가 그거 없이는 힘 얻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힘, 교회를 보면 힘 빠진 교회가 있고요. 힘이 충만한 교회가 있어요. 예수 안에 있으면 힘을 얻습니다. 은혜 안에 있으면 힘을 얻습니다. 그 은혜가 뭐죠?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죠. 잠깐만 나 쳐다볼 게 아니죠. 내가 연약하다, 내가 부족하다. 그러니까 은혜가 임하는 거죠. 그래서 은혜 안에 거하면 누구나 강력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사역을 감당하고 우리의 영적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예수 안에 힘이 있다라는 거. 항상 예수 안에 거하고 은혜 안에 거해서 이 초자연적인 능력을 맛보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육 장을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나오지 않습니까? 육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똑같은 얘기죠. 그 안에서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래요. 예수 안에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떠나서는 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행전 삼 장 보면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 이렇게 사-, 고치는 사건이 나오죠. 복음서에서 베드로가 주로 했던 일이 뭐예요? 문제 생기면 예수님 찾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 불러서 해결해 주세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은 맨날 비아냥거리는 거, 거지 같은 인생 뭐 이랬죠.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그러고 살아요. 우리가 해결 못하고 뭐 비웃거나. 그런데 예수 안에 거하니까, 예수님의 이름 안에 거하니까 어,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하잖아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예수, 예수님이죠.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예수 안에 힘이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에 힘이 있는 거라고요.
우리도 그런 모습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지도력을 갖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지도력이 사명 감당하는 거니까 그 힘은 엉뚱한 데서 찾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 은혜 안에 힘이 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사명의 능력을 갖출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팀장들 계시죠? 팀장들 계시면 무력함 가운데 있으면 이건 뭐 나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예수 안에 거하고 은혜 안에 거하도록. 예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은혜 부어주십시오. 그리고 본인 자체가 예수 안에 거하고 은혜 충만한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장이 가능해집니다. 힘의 원천은 예수 안에 있다는 거. 우리 꼭 잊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힘 얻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나오는 게 뭐냐면 네 가지 모델이에요. 이게 보통 뭐 제자 훈련 때문에 이거 두 번째 걸 놓치는 것 같은데 그 지도력의 네 가지 모델이 쭉 제시가 돼 있어요. 첫 번째는 선생이에요. 좋은 선생. 이 장 이 절. 이거 뭐 제자도의 사 대 그러는데 잘 보면 이게 선생이거든요. 선생, 좋은 선생 되라. 두 번째는 좋은 병사 되라. 세 번째는 좋은 경기하는 자 되라. 네 번째는 좋은 농부 되라. 그래서 우리가 일꾼 그러면 이 네 가지 모양이 딱 떠올라야 됩니다. 선생님, 병사, 경기하는 자, 농부. 그래서 좋은 일꾼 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좋은 선생님인데 이 장 이 절 보십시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러니까 좋은 선생님 되는 방법은 뭐예요? 내게 들은 바 배우는 거죠. 일단은 배워야 되는 거예요. 배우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러니까 좋은 선생님은 배우는 사람이에요. 좋은 선생님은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가르쳐야죠. 그러니까 배우거나 가르치거나 둘 중에 하나를 꼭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일꾼은요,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라 잠깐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제주선교 가서 말씀을 증거할 때도 뭘 증거해야 될지 우리 어제도 복음에 관해서 아침, 점심, 저녁 다 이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런 걸 이제 준비하는 거예요. 메모하고 무엇을 증거해야 될지, 지옥의 백성을 천국 백성으로 바꾸는 거죠. 그 핵심은 십자가 부활이고 우린 좋은 소식을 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내용이 뭘까? 뭐가 좋은 소식일까? 성경 안에 좋은 소식이 다 있잖아요. 그 좋은 소식을 무장하고 배우고 가서 가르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선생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 사람을 통해서 확대 재생산이 돼야 돼요. 잘 알아듣게 정리해서 증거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그냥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좋은 선생 되기 위해서는 선생님의 요건이 뭐예요? 잘 배우는 선생님. 하여튼 그분 가기만 하면 뭔가 새로운 게 있고 가치가 있고 무게가 있는 것들을 증거하는 선생님이죠. 그러니까 배워야죠. 무장해야죠. 그러면 잘 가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은사 중에서 제일 좋은 은사는 가르치는 은사예요. 하나님, 내가 잘 가르치는 좋은 선생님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일꾼입니다. 여러분들 누굴 만나든지 하나님 말씀으로 잘 가르쳐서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잘 가르치면요, 사람들이 생기가 돌아요. 그리고 막 흥분해요. 여러분들 뭐 하다못해 티비 같은 데서도 좋은 강의 들으면 뭐 어떤 사람 막 흥분하잖아요. 뭐 한국사 같으면 설민석 선생님이 나와서 강의하면 재미도 있고 막 흥분이 되잖아요. 그죠? 나는 저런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봤어요. 그러면 그게 준비 없이 되겠습니까? 완전히 알아야 되고 알아듣기 쉽게 정리해야 되고 그죠? 요약해야 되고 그렇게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잘 배우니까 잘 가르칠 수 있는 거죠. 좋은 선생님이 되십시오. 이게 일꾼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좋은 병사 되라는 얘기입니다. 삼 절 사 절인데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옛날에 군사라 그러던데 좋은 병사되라. 병사의 특징이 뭐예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여러분, 우리가 혼자 하면 힘들지만요, 함께 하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함께 기도해 보니까 어렵지 않지요? 함께 함께 선교 가니까 가는 거지. 만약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가서 선교한다 그러면 언제 가서 제주도 가서 선교하면 말레이시아 가서 어떻게 선교하겠어요? 같이 가니까. 그래서 함께하는 게 능력이라고요. 사람과도 함께 해야 되겠지만 예수와 함께하는 자가 필요해요. 제가 얼마 전에 무슨 영화를 하나 봤는데 화랑관창이라는 건데 뭐 여러분들 잘 모르죠. 옛날에 무슨 뭐 이렇게 짧은 거예요. 관창이라는 화랑이 있는데 혼자 나가서 장렬히 죽더라고. 그래서 제가 깨달은 점 썼어요. 저렇게 죽으면 안 된다. 예. 그 관창이 좋은지 모르지만 혼자 나가서 왜 죽어요 거기? 우리는 같이 가는 거예요. 성도와 같이 가고 또 하나 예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고난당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내용이 뭐예요? 고난당하는 거죠. 고난. 여러분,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는 게 좋은 병사입니다. 그 저는 목사기 때문에 사실 핍박이 이게 많지는 않죠. 왜 그래요? 뭐 다 믿는 사람들이고 뭐, 뭐 이렇게 뭐 없잖아요, 별로. 그죠? 이렇게 접하는 사람들이 다 나이스한 분들이고. 근데 우리 성도들을 보면 그 저도 이제 직장 생활도 해, 짧, 짧, 짧게 해봤지만 이렇게 만나 보면 쉽지 않아요. 그죠? 직장 상사 이게 그 눈치 봐야 되고 고난이 있고 어떤 때는 차별받고 마음도 심란해지고 직장만 갔다 오면 마음이 심란해지는 사람 되게 많아요. 눈물 흘리고. 그 병사는 그거 이겨낸다고요. 그렇다고 일 안 할 거예요? 어떤 자매가 우리 교회 와가지고 느낀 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고난이 와도 계속 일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난 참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 생각해요. 우리는 많은 순간에 고난이 오면 중단해버리거든요. 해결돼야 뭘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인생은 two track이라고 그랬잖아요. 고난이 있으면 어때요? 그냥 하면 되는 거지. 어려움이 있으면 어때요? 그냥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낙심이거든요. 선을 향하다가 낙심치 말라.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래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중단하지 아니하고.
바로 그게 군사라는 것입니다. 그게 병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고난 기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니, 믿음 생활에서 고난도 없으면 그게 뭐 진짜 믿음이겠습니까? 생명이 있는 곳에 항상 마귀가 공격한다니까요. 죽은 건 공격 안 해요. 살아있기 때문에 공격하죠. 그럼 그게 고난으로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아, 병사가 전, 전투하는 거 아니에요. 전투하는데 왜 고난이 없겠어요? 죽고 사는 문제인데. 당연히 고난이 있죠. 그리고 승리하는 거죠. 뭐 어떤 분은 뭐 이렇게 프로필에 그렇게 써놨대. 꽃길만 가자. 그래서 내가 거기서 답을 하나 써주고 싶은데 그런 길이 어딨냐 이렇게 써주고 싶은데, 꽃길만 가자. 꽃길만 어떻게 갑니까? 우리는 주와 함께 고난받는 거예요. 또 하나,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 이거는 내 인생에 있는 걸 모두 다 버린다는 뜻이 아니라 우선순위 문제예요. 자기 생활에 얽매인다는 건 뭐냐? 우선순위가 자기 생활이에요. 그게 아니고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될 때 자기 생활에 작은 거에 얽매이지 않는 거죠. 아니, 병사가 자기 생활에 얽매이면 어떡합니까? 자기 취미 생활하고 자기 전화 받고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그게 우선순위가 군인이잖아요. 군인. 군인의 우선순위는, 우선은 사명에 있는 거겠죠. 우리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너지가 한계가 있거든요. 왜 병사가 중요한 거죠? 자기 에너지를 그저 가치 없는 것에 소모하는 게 아니에요. 싸움 벌일 때 쓸 수 있도록. 그래서 에너지 소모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여러분들 감정 소모하지 마십시오. 그 많은 사람들 보면 참 어리석은 게 이 에너지가 한계가 있는데 이 감정에 너무 많은 것들을 소모하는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뭐라 그런지 알아요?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대요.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살았어요. 뭐 누가 뭐라 그러던 뭐, 뭐 사소한 자기 문제든 이런 거에 감정 소모 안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에만 집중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감정 소모 제일 많은 게 뭐 누구 미워하는 거, 뭐 시기 질투하는 거, 그거 얼마나 감정 소모가 심해요. 자기 분에 겨워가지고 못 견디고. 그래서 아, 성경을 보라고요. 감정적인 사람 하나님께서 그냥 쓰는 거 봤냐고요. 그 감정이 굳은 살에 배길 때까지 죽도록 굴리죠. 그죠? 그래서 감정으로 일하지 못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야, 그래야 되죠. 아니, 모세 보세요. 얼마나 감정적이었어요. 걸핏하면 화내고 뭐 사람 죽이고 그런 사람 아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푹 썩이시고 난 다음에 그럼 감정도 없잖아요. 그죠? 뭐 그다음에 하나님 말씀밖에 안 들리는 인생이 되지 않습니까? 소모적인 인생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인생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정이 이게 잠깐만 교회 사역에서 이렇게 개입이 되면요, 사명 이루지 못해요. 선교 갈 때도 팀이 있는데 거기서 감정 예민한 사람이 하나쯤 있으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거. 그죠? 그 사람은 딴 일 안 해도 돼. 그 감정 좀 죽이고 살아야 돼요. 사람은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요. 또 감정을 또 그냥 노골적으로 얘기 안 하네요. 그래도 교양이 있다고. 그리고 또 꽈서 얘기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 보면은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뭐 불만이 있는 것 같은데 뭐 말도 제대로 안 해. 그거 이제 알았어요. 마음, 마음이 꼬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존심상 나 그것 때문에 섭섭했어요. 그렇게 말은 안 해. 그죠? 직접적인 얘기하면 자기도 창피하니까. 그러니까 그걸 간접적으로 딴 걸 가지고 자꾸 비비 꼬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를 다 깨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나가서 기도해야 될 필요성이 왜 있느냐 하면은 내 감정적인 걸 주님 앞에 토로해서 해결을 보고 와야 돼요. 인간관계에서 감정 처리하면은 그거는 정말 삼류 인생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 그러면 군인이 자기 감정 표현해가지고 되겠어요? 그 명령권자를 기쁘게 하는, 순종하는 사람, 충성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우리 병사거든요. 주의 병사, 십자가의 병사들이거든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면 안 됩니다. 주와 함께 고난당하면서 또 하나 우선순위가 사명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병사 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경기하는 자라 그랬어요. 이거는 아마추어 선수가 아니라 프로 선수다 그런 거예요. 아마추어는 뭐 대충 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이렇게 아마추어로 믿지 마십시오. 오늘 비가 많이 오지 않습니까? 아마추어들은 안 나오잖아요. 보니까 나오던 사람 안 나왔네. 너 왜 아마같이 놀아? 그, 그죠, 그죠. 아마추어 같아요. 프로, 저는 프로잖아요. 프로로 믿잖아. 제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죠. 뭐 놀라지도 않네, 여러분들은. <laughs> 예, 프로로 믿어요. 여러분도 프로로 믿으라고. 프로로 믿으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바람이 부나 그 변함이 없어요. 프로는 그런 거예요. 뭐든지 대충 하지 않는 게 프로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 그 경기하자는 프로가 되는 거죠. 그 어제 경기인가요? 엘에이 다저스의 그 클레이트 클레이트 커셔인가요? 커셔, 커셔 이렇게 야구 잘하잖아요. 투수. 그죠? 류현진이 있는 팀인데 뭐 굉장히 위기 상황이었어요. 일 회인가 뭐 만루 정도 됐었는데 위기를 또 넘기더라고. 그래서 인터뷰를 한 기사를 봤어요. 그 커셔 당신은 어떻게 위기 탈출을 하느냐. 역시 프로다워요. 위기 상황이 올 때 많은 거 생각하지 않고 일구일구 최선을 다한대요. 그 뻔한 얘기 같지만요, 그거 쉬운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사람이 위기 상황이 오면 크게 보면 안 돼요. 작게 보고 지금 내게 닥친 요 한 번 공, 한 번 공을 최선을 다하면 풀리는 거예요. 그 위기가 풀리니까 이렇게 점수 하나도 안 줬어요. 그래서 사 대 영으로 이겼어요. 그죠? 역시 프로구나. 그러니까 나이는 뭐 이렇게 많지 않은 사람이지만 커셔를 통해서 배울 게 있더라고. 나이는 스물아홉인데 배울 게 있더라고요. 야, 이게 진짜 프로구나 이런 거죠. 여러분, 좋은 운동선수 되십시오. 플레이어 되라고요. 경기하는 자가 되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하든지 프로로 해야 돼요. 아마추어 같이 하지 말고. 또 하나는 법대로 해야 되죠. 아니, 프로 선수가 그 뭐 일루 안 받고 이루 가면 돼요? 법대로 해야죠. 룰이 있죠, 룰. 근데 우리의 기준이 뭐예요? 룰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라고요.
우리가 얘기했죠. 합리주의 또는 낭만주의, 이건 둘 다 자기가 주인이에요. 합리주의는 자기 이성이 주인이고 낭만주의는 자기 느낌, 감성이 주인이에요. 이렇게 믿으면 안 된다 그랬죠. 기준이 말씀이 돼야 돼요. 솔라 스크립투라. 하나님 말씀이 돼야 돼요. 말씀이 된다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 기준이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경기를 하는데 누가 기준이에요? 예수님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기준대로 뛰는 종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을 보니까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이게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받았으니까 예수님의 기준대로 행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법대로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준은 이성도 아니고 느낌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기준이고 말씀이 기준입니다. 말씀대로 운동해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좋은 농부되라는 거예요. 육 절 보니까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농부 그러면 생각나는 게 수고죠. 그러니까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지런함. 이 부지런하다는 건 무슨 얘기죠? 그러니까 시간 집, 집중하는 거죠. 어떤 분이 한번 그러더라고요. 우리 교인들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그 우리 목사님들하고 대화 나누면서 교회에서 월급 받냐 그러더라고요. 그냥 뭔 소린가 그랬어요. 근데 월급 받는 건 다 아닌데 왜 이렇게 순종을 잘하고 충성을 잘하나 뭐 그런 뜻이었어요. 자기들도 이렇게 비꼬는 건 아니고 자기들이 너무 뿌듯해서. 우리 월급 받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정말 열심히 해요. 충성을 다해서. 좋은 농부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도 너무 많이 자지 마세요. 뭐 의사들은 뭐 껄렁껄렁한 얘기해요. 뭐 잠을 많이 자야 좋다 그러는데 지가 많이 자니까 뭐 그러는 거지. 잠 줄여도 돼요. 줄여도 저도 많이 안 자 보는데 뭐 별 문제 없어요. 그죠? 잠 줄이면 돼요. 줄이면 잠 줄이고 더 기도하고 헌신하고 뛰어야죠. 이번에도 제발 그 성경 가가지고요. 뭐, 뭐 먹을까 이런 거에 그 복잡하게 하지 말아요. 그죠? 뭐 먹는 거 제대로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두 시간씩 걸리고 그러면 안 되죠. 먹는 시간 팍 줄여버려야 돼 그거. 그리고 이것저것 자기 원하는 대로 하면 안 되고요. 다 통일시켜야 돼. 통일로. 짜장면, 짬뽕 뭐 이렇게 딱 통일시켜야 돼요. 그죠? 그게 복잡하게 하면 안 돼요. 뭐 너는 뭐야 그러고 뭐 왜 나빠놓고 뭐 했어. 뭐 나는 뭐 새우 빼야 되고요. 뭐 빼야 되고요. 굶겨버려요. 그런 사람은 굶겨버려요. 그냥. 그죠? 새우 좋아하면 밤을 새우게 만들든지 그냥 이렇게 다 그 단순해야 돼요. 단순해야 되고 복잡하면 안 돼요. 뭐 여기 우리가 뭐 그 호의호식하러 간 게 아니잖아요. 될 수 있으면 다 줄여버려야 돼요. 그냥 뭐 안 하는 걸로. 그리고 차 이동도 뭐 두 번에 왔다 갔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한 번에 오고 나머지 안 되면 버스 타고 쫓아오라 그러든지 그렇게 길거리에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너무 배려해 주려고 그러지 말고 공항에서 오는 것도 뭐 마중 가려고 그러지 말고 무슨 마중이 뭐 필요해요. 마중 배웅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다 시간 낭비예요. 그죠? 그, 그 시간 집중하고 알아서 찾아서 합류하고.
그게 열심이죠. 부지런히. 그래야죠. 그렇게 희생하고 이게 수고하는 농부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이 많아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보면 부활장이잖아요. 만약에 부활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그 마지막 절에 오십팔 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어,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리 되라. 여러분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리 되십시오. 어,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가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하면요, 이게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거예요. 헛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다 갚아주셔요. 제 인생 가운데 잘했던 게 뭔가 모르게 생각하니까 잘한 것도 별로 없지만 어, 뭐 이런 거 있었어요. 그죠? 제가 교육전도사 할 때 이렇게 양지, 양지면 되게 먼 데잖아요. 이천 가까이 가는 데 아니에요. 거기서, 거기서도 매일 새벽기도 나오고요. 수요일 날 수업 끝나면 올라오고 그랬어요. 제 섬기던 담임 목사님께서 그 거기서 공부나 열심히 하라고 올라오지 말라고. 그래서 다 전도사님이 안 올라왔는데 저는 별명이 전임 전도사였어요. 전임, 아무도 시키지도 않는데, 그죠? 혼자 와가지고 수요일 날 찬송 인도하고 혼자 그냥 맨날 그러고 살았어요. 근데 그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게 헛되지 않더라고요. 하나님 그것 때문에 얼마나 갚아주시는데요. 또 사람이 성질날 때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막 억울함 당하고 뭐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 배운 거 있어요. 절대로 하나님의 교회와 싸우면 안 된다고. 그죠? 하나님 교회를 해코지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거기서 어떤 교회에서 제가 정말로 젊음을 다 바쳐서 뛰었는데 사실은 뭐 빈손 털 정도가 아니라 좀, 좀 초라하게 나왔어요. 근데 그 다음 사역에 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데 감당 못할 정도로 부어주시더라고요. 이런 사람 뒤끝이 나쁜 사람이라고 그러죠. 거기서 끝인 줄 아는 사람 아니에요. 주의 일에 더 힘쓰면요, 하나님이 그 다음에 상상 못할 정도로 부어주시는 데가 있어요. A에서 손해보면요, 한 열 손해보면 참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인내하면서 B로 오면 하나님께서 천 배, 만 배로 갚아주셔요. 여러분 주를 위해서 충성하십시오. 그죠? 충성하면 어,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판별하는 게 뭐예요? 마지막 칠 절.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멍청하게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 성령께서 주시는 총명 가지고 살라고요. 이게 분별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힘없이 살 수 없습니다. 이 지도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해요. 사명 완수인데 힘이 필요하죠. 어디에 힘이 있어요? 예수 안에 힘이 있어요. 은혜 안에 힘이 있다고. 그래서 힘은 예수 안에서, 은혜 안에서 얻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좋은 모델이 네 가지가 나오죠. 선생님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배우고 가르쳐야 돼요. 잘 배우고 잘 가르치든지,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그리고 좋은 병사 돼야 됩니다. 예, 주님과 함께 고난 당해야 되고요. 고난을 피하면 안 돼요. 고난 당해야 되고 우선순위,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게 아니라 주를 위해서 우선순위 둬야 되고, 부르신 자를 기쁘시게 하는 충성스러운 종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기하는 자 아마추어 아니에요. 우린 프로거든요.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 최선을 다해서 법대로 하는 건 뭐예요? 기준이 예수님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수고하는 농부인데 좋은 농부 되십시오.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리고 헌신해야 됩니다. 충성해야 됩니다. 주 안에서 너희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열매로서 풍성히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이번 선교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힘 얻고 예수님께로 힘 얻고 은혜로 힘 얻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볼 때, 야, 저 사람은 정말 좋은 선생님 같아. 좋은 병사 같아. 좋은 경기하는 자 같아. 좋은 농부 같아. 이 모델이 우리 속에서 발견되고 이런 모델 속에서 풍성한 열매가 얻는 승리하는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 서리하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우리 예수께로부터 힘얻고 이런 네 가지 좋은 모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